아, 형님.
여보세요?
지훈 형님.
어, 오랜만이네.
아, 예, 형님 이렇게 통화하기가 힘들어요, 형님.
아, 이거 너였냐?
예, 저예요, 형. 저 사또 상혁이에요, 형님.
어, 그러니까 나 니 몰라가지고, 이거 사기꾼인 줄 알고 안 받았지?
아, 형님, 아니, 형님 사진이 있는데요. 그래도 형, 뭐 사기꾼이라니요, 형.
사, 아이, 내 사칭 존나 많잖아.
아, 형 요즘 뭐 어떻게 지내요, 형?
하라홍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
나?
상꿀벌 키키키키키키.
예.
너 그냥 있지?
형, 그 카인팔 서브 한다면서요, 형도.
그렇게 망쳐놓고 또 리니지 하는 건 양아치 아니냐?
어, 하고 있는데 대리 줘놨어.
나이 어린 놈이 너무 건방지다.
아, 대리 줘놨다고요? 형, 그 혹시 계속 게임 하십니까?
응, 게임, 확인하지?
아, 형, 그 저희가 이제 이번에 그 저기 들어가거든요. 카인팔 들어가거든요. 그 저희가 다 저희 식구 저희들 다 들어가요. 카인팔로.
아, 진짜?
예, 오늘 지금 성태형도 지금 들어가고 성태형도 샀고 랑쯔랑 저랑 은호랑 지금 성태형이랑 그리고 아더 형이랑 해갖고 다 들어가거든요, 저희.
응. 아, 그래?
예.
갑자기, 갑자기, 아, 그래?
예, 근데 이거 크게 재밌어지죠, 형님.
어, 재밌어지겠네.
그 과금 크게 할 생각 없고 뭐 재밌게 그냥 즐기는 선에서 하려고 하거든요, 이번에는.
응.
좀 바츠팔에서 많이 무리를 해갖고.
어, 니 오면 돈질해야지, 씨발. 형 알잖아. 형 리니지 신화를 찍은 사람인데.
그쵸? 아까 형이 솔직히 또 다른 사람들은 제가 별로 그 관심은 없는데 형은 또 월클이니까 형 정도는 돼야지 또 솔직히 이게 또 자세가 나오잖아요, 형님.
아, 근데 형은 알다시피 인기를 끄는 게 귀찮다, 이제는.
예. <laughs>
나 인기를 끌고 싶어도 끌기가 싫어. 그래서 조용히 살잖아. 어그로 끌리는 건 싫고.
아니 뭐 형이 인기가 원래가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인기가 없이 삽니까? 형이 원래가
시청자 다 내보낸다. 사람 좀 많아지다 싶으면.
아, 형은 뭐 가만히 있어도 무조건 인기가 많아지는 사람인데 형 그게 어떻게 됩니까? 그게 어쩔 수가 없잖아요.
아, 근데 니 온다니까 반갑네.
예.
문주도 오냐?
아니 문주형은 안 가요. 형. 문주형 여기다가 지금 식구들이 많아가지고 바치팔에 갈 수가 없어요.
아, 그래? 어, 그래. 좀 각 좀 나오겠는데.
각이 좀 나오죠.
음.
형이 뭐 막부형내에서 있다 그러면은 얘 또 적이니까 미리 안부차 연락 드리려고 형 전화해본 거예요.
그러니까 옛날에 사또야 니랑 있을 때 댕파리 시절 생각난다, 야. 음.
형 이번에 예.
아, 근데 반갑네, 진짜. 아, 내가 저번에도 니, 이거 왔나, 이 새끼 뭐지 싶어가지고.
시청자 만든 거 아니야.
태자님 이지랄 해가지고 사기꾼인가 싶어가지고 안 받았는데, 니구나.
그냥 빨리 진작해 잡고 서버 자세 잡자 사또야.
예.
어, 알겠다.
아, 저 맞죠, 형. 형 이제 카인팔 방송하시면 이제 좀 카인팔이 좀 많이 떡상할 겁니다, 형님. 저희 다 와가지고.
아, 뭐, 인기 필요 없다, 형 알잖아.
아, 인기 필요 없는 게 아니고 형은 원래 인기가 있는 사람이라서 형은 원래 연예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, 형.
그런 거 신경 안 쓴다. 형은 아프리카 방송할 때 시청자 100명으로 막아놓고 한다.
아니 형님, 근데 이번에는 못 막을 겁니다, 형님.
음.
왜냐면은 솔직히 형이 안 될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시잖아요, 형도 형의 인기를.
어, 못 들어.
아, 갑자기 네가 형 칭찬해주고 고맙네.
아이, 칭찬이 아니라 형 잠만 자도 1000명씩 2000명씩 보던 사람 형 전설인데 리니지에 솔직히 맞잖아요.
그래. 야, 사또야, 그러면 니 나랑 적혀라 해가지고 형이랑 뭐 라이벌 할래?
아니 뭐 저는 뭐 형 적혈해도 괜찮고 형이 또 막부 형이 너무 쫄고 있어요. 그래서 좀 개철 형이랑 막부 형.
아니, 근데 나는 막부 형님하고 그게 하나도 없다.
아니 그러니까 그럼 형이 뭐
친분이 전혀 없어.
아 형은
일단 나 캐릭터 줘놔가지고. 어,
그러니까 형이 판단을 하면 돼요. 여기서 해도 되고 아니면 형은 어차피 적혈로 가도 솔직히 형이랑 감정 싸움을 안 하잖아요.
어.
형은 뭐 사이가 다 좋잖아요. 형이랑은 솔직히. 그러니까 형은 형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뭐,
엑스도그 예전에
형이.
나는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지, 뭐, 방송 뭐 베테랑이기 때문에.
사또한테 너 40명 보는데 다 자기 떠먹는 것처럼 얘기했는데
그죠, 그죠. 그러니까
알잖아.
혼자 10명 했냐 키키키.
형은 솔직히 만인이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. 형 안티가 없는 사람이잖아요. 형은.
어, 뭐, 그건 그렇지.
그러니까.
어,
그쵸. 형이 또 적이니까 형이 또 저거니까 형이 또 저기 하면 되죠.
아, 성태 형도 온다고?
아, 성태형 이미 캐릭 사서 형 이미 들어왔어요. 이미 벌써 샀어요. 캐릭 벌써. 저는 아직 구하고 있고요.
그 정도 매니저 오면 할만하지. 음,
예, 뭐 이 카인 8섭 이제 1섭 아닙니까 형님 이제. 저희가 다 모였는데 형님. 뭐 옛날에 형 저희가 뭐 신세계 멤버 뭐 개철이 형이랑 형이랑 저도 있고 막말로다가 예? 저희가 뭐 그쵸.
그렇지. 아,
일단은 월클들이 다 모였으니까 무조건 이거 뭐 섭 흥하지 않겠습니까 형님?
음. 그렇지. 네가 요즘 잘 나간다면 니 오면은 흥하지, 당연히.
아이 뭐 제가 뭐 잘 나가요 형님. 저 맨날 욕만 먹어요. 저 안티예요 다. 저는 잘 나가는 게 아니고 욕만 먹어요 형. 형이 잘 나가죠.
오케이. 일단 그러면 형 대추
예.
대박 좋다.
준비할게.
<laughs>
진짜 아, 나 씨발 몇천 써, 야, 몇백 말고 몇천 쓰자 그냥 깔끔하게. 그럼 재미없으니까.
아니 형, 그 전설까지 가지 마. 형, 아니 형님은 그러면은 형님 이번에 용놀이 하세요. 형님 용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가.
야, 사또야.
예.
형 족밥처럼 못 사는 거 알잖아.
<laughs> 그니까요.
내가 솔직히 애들 다 키운 거 알잖아, 너도.
그니까 아, 형 알지. 형이 다 키웠지.
야, 문주 나 만났을 때 90도로 인사 박았어.
막말로. <laughs>
처음 만났을 때.
그거는 맞지. 그치 형이 문주 형도 형이 키워줬지.
그래.
그거는 맞지.
다 키웠지. 응.
그건 맞지 형. 솔직히 여기 다 인정하잖아.
일단은,
형 지금 형은 진짜 안티가 없어요.
응,
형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도 진짜 형 지금 10,000명 있거든요. 진짜 형은 다 좋아해요.
응.
진짜로.
아, 방송하고 있냐?
예, 방송 중인데 형은 진짜 다 좋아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예.
사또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, 지금 사또 사칭인 줄 알고 안 받았는데, 아, 맞네요. 이제 내 친구 추가해 놓을게.
예, 형. 아, 형이 또 같이 오랜만에 형 옛날 대포 일섭처럼 재밌게 하고
사또 너무 잘나가서 서버까지 나가버렸지.
응.
싶어가지고 연락드렸어요. 형도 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저희 또 넘어가니까 같이 재밌게 하자고 웃으면서.
그렇지.
예.
알겠어. 일단은, 그럼 은호부터 잡아야겠네. 은호 안 그래도 돈줄 좀 한다던데, 잡아야겠다.
예, 은호도 있고 뭐 하니까 뭐 잘 하시죠.
아, 나 그러면 형 일단은 너 시작하는 거 보고 모니터링 해볼게.
예, 알겠습니다. 형님 뭐 재밌게 좀 죄송하지만은 좀 두들겨 팰게요, 형님.
아, 존나 패던 말도 신경 안 쓴다. 게임은 게임이다. 응.
예, 알겠습니다. 형님. 게임에서 뵙겠습니다, 그러면.
그래, 알겠다.
예, 알겠어요.
응.